안녕, 나는 정지원.
대화가 안 되는 게 아니라 당신은
이게 뭐야?
안녕. 나는 정성룡이야.
<laughs>
네.
엄마는?
뭐라고?
안녕. 난 양영신이야. 지원아, 사랑해. 어.
잠깐 시작.
안녕하세요. 저는 양영신입니다. 정지원의 어머니, 정성령의 아내입니다. 안녕, 난 영신이야. 만나서 반가워. 안녕, 지원아. 사랑한다, 내 아들. 언제까지나. 정말 멋있는 우리 아들. 이 세상 최고야.
안녕하세요.
내리는데
하진아 안녕.
아니 그래도 나는 옆집.
야, 내가 패셔너블 하라고 얘기했어.
이런 거 진짜
더 반가운 소식 있어.
뭐야?
내 목걸이 보시지?
그러니까 목걸이도
이거 우리 이런 거 우리 하나씩 만들어주자. 근데 근데 음, 잘 보여야지 만들어줘.
요즘 이런 거 유행해. 목걸이. 나는 원래 할 거야.
네.
나는 이걸 좀 크게, 이 동그라미만 이런 거 다 없고 동그라미만 크게 해서 줄은 얇게.
음, 약간 심플하게.
그렇지?
이, 이런 거 아니면 이런 동전.
동전, 동전 말고 동전.
동전. 사실 제 거예요. <laughs>
아, 그래? 야, 사랑합니다.
네.
야, 팩도 있고 머리띠도 있는데?
네, 아 왜냐면 이게 원래 팩은
응.
그냥 할머니 할아버지 이렇게 커플로 하시면 그리고 네, 물, 그러니까
아, 선물이야?
아니야.
이거는 물을 하루에 이 리터씩 먹으면 좋대요.
야, 잠깐 줘봐. 줘봐.
야, 이쁘다. 야, 벚꽃이네.
이거 저기 아니야?
그런 거 아니에요.
아, 스타벅스 아니야?
아니 아니 그렇게 네, 텀블러요, 텀블러.
텀블러, 텀블러. 텀블러.
그냥 텀블러, 텀블러.
야,
스타벅스면 내가 다.
그러면 안 돼.
그냥 아니
근데 머리 뛰는 거야.
엄마 건가 봐.
머리띠는 아 이건 이건 진짜 그냥 이거 고, 고르고 있었는데 머리띠가 눈에 보이는데 진짜 딱 갑자기 할머니가 생각나는 거예요.
응. 이쁘다, 이쁘다.
아 이뻐요, 진짜 이뻐요. 그리고 <laughs> 고민했어요 모양을.
이쁘다.
근데 이게 되게 잘 어울리실 것 같아가지고 그냥 또 어, 언제 써보시겠어요?
아, 이쁘다, 엄마.
야, 지원아, 그 머리띠는 약간 돌아서 올려와야 돼.
아
야, 안 돼. 컬러가, 컬러가 안 돼. 컬러가, 컬러가, 컬러는 할머니네. 디자인만 할머니고.
그냥 이웃집 그냥 사진 찍을 때라도 한 번씩 쓰시라고 그냥.
야단에 양쪽에서 타지
아.
안녕하세요. 딸이에요. 막내딸이에요. 엄마 생신날 왔는데 엄마 머리띠 너무 환상이에요. 지원아 고마워.
감사합니다. 할아버지는요? <laughs>
네, 한번 손 흔들어주세요.
감사합니다.
신랑 한마디 해주세요.
자, 우리 지원이가 여러 가지 좋은 일을 많이 했, 했으니까 그 결과가 더욱더 아름답고 크게 되길 바랍니다.
아, 감사합니다.
너무 진지해서 재밌었어요.
괜찮아, 나는 진지야.
<laughs> 엄마, 이거 지원이한테 머리띠 선물 받았는데 한마디 해주세요.
그래, 그래.
그래 참 저기 내가 한자 나왔어. 훌륭한 사람 되라고 아주.
<laughs> 머리띠! 아, 좋습니다. 머리띠 선물 훌륭한 사람 되는 거야.
자, 지원이 실력을 먼저 보자.
아, 저 근데
사진의 실력이랑 똑같은데 뭘. 아, 이게 다 초보들이랑 해야 되는 거야, 이거?
어렵네, 어렵네.
자연스럽게 하면 되잖아, 이렇게 자연스럽게. 언제, 몇 살, 몇 년까지 하는 거야?
<laughs> 이십 년?
이십 년까지 하라고. 이십 년 넘어야 돼.
이십 넘어요? 삼십 년?
아니야. 육십 년.
육십 년 언제 하는 거야?
아빠 육십 년이야.
육십 년 언제 하라고 하는 거야?
백 년으로 해줘?
오, 그렇지. 오, 아깝습니다.
아이고.
너무 높게 잡은 거 아니야? 어, 이거 자연스럽게 하잖아. 오, 좋아. 빰빰, 빠라밤.
아이고.
오!
오!
아, 이렇게, 오, 그렇지, 오.
오.
그렇죠?
그렇지.
응?
오.
그래도 아빠 가만히
아이고. <laughs>
오, 오, 그렇지. 오, 그렇지.
오!
어, 아유, 오빠 너무 늦었네.
아니, 어이구, 왜?
해보고
뭐 거야? 아우, 이쪽에는 우리 찬밥이랑 갈비도 안 줘.
갈비
형부, 갈비 드시고 싶으세요?
또 갈비 드시고 싶으세요?
아니, 나는 아까 먹었어. <laughs>
아버지, 조식으로 가라는데.
선이야, 너 다 먹었니?
어.
빨리 나와요.
자기 댕겨야
아들아, 내가 들고 있을게. 너도 들어봐.
와, 언제, 이 언제, 언제 만났지?
아니,
그러니까 우리 집에 이사 왔을 때, 나보러 왔을 때, 그때도 이 모습이었는데.
아유, 아유, 이게 아니라 이거는 저거 뭐 하는 거야 지금? 녹화하는 거야? 뭔 소리 중인 거야?
저거 녹화, 녹화 끝난 거 아니야, 저거?
계속 좀 하고
그걸 안 하나 봐.
어,
이렇게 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눌러봐 이거.
아버님, 아버님이나 어머니한테 바라는 게 별로 없어.
네네.
왜냐면 나는 아버지가 아, 십 년 전, 십, 십 년이 넘었구나. 십 년 넘게 도, 돌아가셨거든. 네, 아, 돌아가시면 너, 저 지원이도 지금 실감을 못 하잖아.
그, 네.
이 어머니 아버지가 안 계신다라는 거를.
그쵸.
음, 근데 돌아가시는 게 제일 싫은, 슬픈 게 뭐냐면 다시는 볼 수 없다는 거.
음.
그전에는 집에 가면은 아버지 하고 부르면 왔냐? 이렇게 대답을 해주시는데 지금은 가서 아버지라고 부를 사람도 없고 좋았어요 했을 때 누군가 아버지가 대답도 못 해주시는 거지. 계시질 않으니까.
아,
그게 제일 슬픈 거야. 운전하다가도 뭐 밥 먹다가도 일상생활을 하면서도 가끔 가끔 불현듯 불현듯 생각이 날 때가 있어.
아,
응? 보고 싶다라는 생각도 있고. 그래서 그런 것 때문에 오래오래 그냥 옆에 계시는 게 제일 좋은 거라고 생각해. 건강하게.
아,
그리고 맨 처음에 아버님을 뵀을 때 장인어른이라고 해야 되겠지?
네네네.
장인어른을 뵀을 때 우리 아버지 돌아가신 아버지 뵌 것 같았어.
네. 아,
그래서 굉장히 이렇게 친근했고, 그리고 잘해드리고 싶었고, 그래서 내가 바라는 건 항상 그거야.
네.
두 분이서 항상 건강하고 행복하게 우리 와이프, 응? 이모, 이모 곁에 오래 계셨으면 좋겠다는 게 내 바람이야.
네. 아,
할머니 할아버지가 음, 어, 마음이 크시잖아요. 그래서 건강하고 행복하게 잘 살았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우리 가족도
어, 오랜만에 아버지의 웃는 모습도 볼 수 있고 어머니도 엄마의 또 웃는 모습, 이런 모습이 저한테는 굉장히 마음에 와닿고 아마 이런 순간이 앞으로도 오랫동안 계속 지속되길 바라는 마음에서 항상 어머니 아버지 웃는 모습 생각하고, 또 이 유튜브도 나중에 우리 어머니 아버지가 안 계실 때 보면서 항상 마음속에 기억에 남는 그런 영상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우선 할아버지 어, 이제 연세가 한 해 한 해 드실수록 굉장히 건강이 염려가 돼.
음,
근데 우리 담배하고 굉장히 연관이 깊어서 가능하면은 좀, 응?
줄이시는 방면으로
응, 줄이셨으면 좋겠고, 또 우리 엄마, 응? 신장이 안 좋으신데 어머니가 이제 그 음식 드시는 게 아무래도 적고, 어쨌든 그거 어머니가 좀 힘을 낼 수 있도록 그런 그 고기나 육류나 단백질 또 이런 우유도 많이 드셔갖고 또 신장은 더 이상 나빠지지 않고 오래 함- 있는 날까지 아프지 않고 편찮지 않고 함께 오랫동안 이렇게 예, 웃으면서 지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어머니 아버지 사랑합니다.
제일 하고 싶으신 말.
사실은 사랑한다는 말을 잘 못하고, 어?
아, 그쵸. 그쵸.
어, 못하는데 이런 특별한 날일 때, 어?
그쵸.
어, 한 번 더 하고 싶고, 어, 엄마 아버지 사랑해요 라고 한 번 더 하고 싶고, 어, 그리고 앞으로 사시는 동안, 어, 좀 더 자주 그런 말을, 어, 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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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
우선 자주 못 보는 우리
이렇게 모이게 돼서 너무 반갑고, 그리고 또 한편으로는 좀 자주 모였으면 좋겠다라는 생각도 들고, 사실 나는 엄마, 아버지 그 삼남 이녀 중 막내로 태어나서 굉장히 언니 오빠들보다는 사랑을 많이 받고 자랐어.
네. 음. 네. 음, 음.
근데 내가 그만큼 또 엄마 아버지한테 해드리지 못하는 거에 대해서 자주 내려와 보지도 못하고, 또 엄마 아버지 건강이나 이런 거에 대해 신경 써서 뭐 음식이나 약 같은 거 이런 거를 자주 해드리지 못해서 내 마음속에 사실 항상 아픈 마음이 있고 안타까운 마음이 있고 죄송한 마음이 있어.
네. 아. 음. 그쵸.
근데 오늘 이렇게 와서 엄마나 아버지가 웃는 모습을 보니까 너무 고맙고 자주 내려와야 되겠다 하는 반성도 들고, 근데 내가 엄마 아버지한테 지금 영상으로 그냥 편지 쓰듯이 내가 지금 말하고 싶은데, 엄마, 아버지, 저 막내딸 선혜예요.
네. 네. 아. 네. 네네. 네.
항상 엄마 아버지 제 걱정하시는데 저는 또 엄마 아버지보다 제 자식을 걱정하느라 엄마 아버지를 자주 찾아뵙지 못하는 것 같아요. 그거에 대해서 너무너무 죄송하고, 하지만 제가 찾아뵙지 못해도 제 마음속에는 항상 엄마 아버지를 사랑하는 마음이 제일 크다는 거, 그리고 너무너무 많이 사랑한다는 거 엄마 아버지 알아주세요. 엄마 아버지 사랑해요.
할머니, 할아버지 안녕하세요. 손자 정지원입니다. 아, 우리 할머니의 여든두 번째 생신 정말 축하드립니다. 최근에 할머니가 되게 아프셨어요. 그래서 개인적인 저의 바람이지만 할머니, 할아버지 건강하시길 바라고 행복한 삶을 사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그 행복한 삶에 제가 저 도움이 될 수 있는 그런 손자가 되겠습니다. 어, 이런 이런 손자가 되겠습니다. <laughs> 힘이 되는. 하나 둘 셋 하면 저희 가족 화이팅! 속으로라도 하나 둘 셋, 우리 가족 화이팅! 할머니 할아버지 사랑합니다.
지원아, 너도 잠깐 앉아봐.
네. 네.
야, 이걸로 얼른.
사진이에요, 사진?
야, 이쪽으로 와, 이쪽으로.
사진, 사진? 사진이에요, 오빠?
어.
다 나와요?
사진이야, 다, 다, 다 나오지 뭐. 어, 어.
엄마, 쳐다봐, 쳐다봐.
자, 여기 보시고. 하나, 둘. 됐어.
오케이.
저 비디오로 저희 가족 화이팅 한 번만 해주셔도 돼요?
비디오로
네.
아, 예.
다 오세요, 다 오세요.
야, 내가 우리 가족 사진 화이팅! 이렇게.
어머니 이거 어딨어? 지원아, 아까 이거. 이거 헤어밴드 어딨어?
어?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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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가족.
할머니 어디 있을까?
자, 우리가 우리 가족
어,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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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는 거야.
자, 우리 가족.
화이팅!
자, 자, 우리 가족.
사랑합니다.
What you bothering me for? There's a room full of us. What you bothering me for? This ain't no fucking sing along. So girl, what you singing for? 'Cause we're blowing like a C four. From my whole crew blowing like a C four.